우리가 지난주에 상고해 보았던 말씀과는 좀 다른 내용의 말씀이 나오죠. 이제 가정에 대해서 특별히 기독교 가정생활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가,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아내와 남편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가정에서 그 남편과 아내가 서로 어떤 태도를 갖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가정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그러니까 아내와 남편이 어떻게 서로를 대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한 그러한 기독교 가정생활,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의 원칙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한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 자, 오늘 첫 번째 말씀을 보게 되면 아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좀 복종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때 굉장히 어떤 강압적인 그런 의미로 우리가 쉽게 이 단어를 떠올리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자, 그러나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복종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아내와 남편에게 주시는 그러한 복종하라 명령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내 임의로 해석해서, 자, 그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종하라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우리 사람들, 이 세상의 사람들은 이제 가정을 떠나서 삶을 살아갈 수가 없죠. 가정을 떠나서, 왜? 가정 안에서 태어나죠. 가정이라고 하는 울타리 안에서 태어나서 삶을 시작하기 때문에, 자, 모든 사람들 가정을 떠나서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지요. 다시 말해서 우리 모두는 가정이라는 그 울타리 안에서 이 세상에 와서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는 가정을 이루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정을 바르게 세우며 그리고 가정 안에서 어떻게 서로서로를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그런 절대적인 원리 원칙이 주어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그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어떤 원리와 원칙을 가지고 가정에서 함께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가정에서의 삶의 원칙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것은 아주 아주 단순하고 아주 명료하게 바로 21절에 있는 말씀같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그 근본인 것, 대전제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러한 하나님을 신뢰함 속에서 그 믿음 안에서 그 신앙 안에서 남편과 아내가 각각 서로서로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아주 분명하고 명확하고 단순한 그러한 가정생활의 원칙을 우리가 첫 구절에서부터 우리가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 세상의 가정 문화가 참으로 많이 급격하게 변화가고 있죠. 자, 그래서 가정과 사회에서 남자와 여자의 그 역할의 변화가 우리가 막을 수 없이 빠르게 찾아오고 있어도 우리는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 같은 그런 말씀대로 우리가 살고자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 가정의 그 원리를 우리가 알고 기독교 가정 안에서 그 남편과 아내가 어떻게 가정의 생활을 이루어 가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스도인의 가정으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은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어떤 태도를 가지고 서로 서로에게 대해야 되는가, 남편은 아내에게 어떻게, 아내는 남편에게 어떤 태도를 가지고 대해야 될 것인가 하는 가정생활의 원칙을 우리가 깨닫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러한 태도가 성경 말씀에서 가르쳐 주시고 교훈해 주시는, 자, 그러한 태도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마치 기독교 변증가와 같이, 자, 말씀을 변호하고 변증했던 그런 기독교 변증가와 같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정에서 자녀들이 이제 쉽게 자신의 어떤 몸의 어떤 문신들을 행하고 거침없이 행하고 그리고 어떤 이혼을 하는 것에 있어서 주저없이 그 이혼을 선택하는 자, 그러한 시대 속에서 장성한 자녀를 둔 그러한 부모 세대들은 철저히 기독교적인 그리고 성경적인 그러한 세계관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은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기독교적인 세계관, 그 성경적인 세계관을 확립해서 성경의 가르침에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 세대가 성경적인 가치관, 성경적인 세계관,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우리가 갖고 그것을 확신 속에서 확립하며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자녀를 말씀으로 바르게 잘 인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저녁 이 시간에는 우리가 21절에서부터 33절까지 보았지만, 자, 오늘 특별히 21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을 한 단락으로 나누어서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21절부터 24절까지에서 사도 바울은 한 가정에서 남편에 대한 아내의 복종을 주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5절부터 28절까지에서는 그와 반대로 아내에 대한 남편의 사랑을 말씀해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21절에서부터 24절을 한 단락으로 나눠서 오늘 저녁에 이 말씀 네 구절 가운데 특별히 21절과 21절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우리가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가정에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고 하는 그런 원칙에 대해서 그리스도가 교회 머리가 되신다는 것을 이제 전제로 해서 가정생활의 원리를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머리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가정에서 가정의 머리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의 이제 교회 머리가 됨과 같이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 머리됨과 같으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 머리가 되심과 같이 바로 그가 바로 몸의 구주, 그 교회 머리가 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가정의 인도자, 지도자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가정에서 주님 아래서 남편과 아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시는, 주님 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가정의 주인 호주가 되어주시는 거죠. 그 아래 남편과 아내가 있다라는, 바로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정 생활에 아주 중요한 원칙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고도 아주 쉽게 알 수 있는 사실은 바로 한 가정에서 아내의 복종과 그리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야 하는 것은 바로 본문이 쓰였던 바로 그 고대 세계에서 이미 이제 확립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이미 바울 시대, 바울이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말씀을 쓰는 그 당시, 자, 그 고대 세계에서 이미 이제 사도 바울에 의해서 이런 가정 생활의 원칙이 확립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이런 가정의 그리고 부부간의 원칙은 바로 그리스도가 그 원리의 기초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을 하는, 자, 그런 가정 생활의 원리, 자, 그 원리의 기초가 바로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바로 그 그리스도가 가정생활의 그 원칙, 그 원리의 기초가 되어지며, 그리고 성경적 가정의 원리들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완전하게 그 전통이 확립이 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사도 바울이 본문을 통해서 남편과 아내가 복종하고 사랑해야 하는 것이 한쪽은 강압적인 복종이고 그리고 다른 한쪽은 복종보다 덜 강한 그러한 어조로서 사랑하는 것을 이제 결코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한쪽은 강압적으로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아주 어떤 명령에 어떤 강압적으로 강요해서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또 다른 한쪽은 복종보다 덜 강한 어조로서 덜 강한 그런 태도로서 아내를 사랑하라. 자, 그런 의미가 결코 아니죠. 21절 첫 구절에서 어떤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남편과 아내가 서로 동등하게 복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조건 안에서, 어떤 전제 속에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자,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스도를 경외함 속에서 서로가 동등하게 서로 남편은 아내를 이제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죠. 그것이 아주 분명한 명확한 그리스도인의 기독교인의 가정생활의 큰 원칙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다시 반복하지만 21절 첫 구절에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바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 그 첫 번째 출발점은 바로 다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믿는, 자, 그리스도를 경외함 속에서 남편과 아내가 서로 서로 복종하라라고 첫 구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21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지요. 우리는 이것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잠언 1장 7절의 말씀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잠언 1장 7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우리 인생의, 우리의 삶의 근본이요 첫 출발점이 되어진다는 것을 잠언 1장 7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본문 첫 구절 21절 말씀을 역으로 이해하면 그리스도를 경외함이 없다라고 하면 피차 복종할 수 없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 속에서, 오직 그리스도를 경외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함 속에 그것이 대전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피차 아내와 남편이, 남편이 아내가 서로 서로 복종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잠깐 우리의 생각을 달리해서 제가 질문을 한 가지 한다면 성경 말씀을 제외하고 세상의 어떤 그러한 다른 종교나 어떤 철학, 교훈, 어떤 경험담이 우리의 가정을 온전하게 세워줄 수 있는 어떤 가르침이 있겠습니까? 결코 없지요. 자, 한 예로서 만약에 그 부모인 우리가 그리스도를 경외함이 없이 자녀들을 온전하게 양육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않을 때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온전하게 양육하고 가르칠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어떠한 가르침도 줄 수가 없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완전하게, 우리 인간은 완전하게 우리의 마음과 어떤 생각이 이제 타락하고 부패하였기 때문인 것이죠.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기 위해서는 아내와 남편 모두가 바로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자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을 섬기기 위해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기 위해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 대전제 조건이 그 사랑을 복종하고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어지는 그런 환경과 조건은 바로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그 믿음의 조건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첫 구절에서부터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불안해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실체를 어려워하면서 존경하는 것을 뜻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데에서 바로 하나님을 경외함이 증명이 되어지는 것이죠. 한마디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는 데서 입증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가정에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이 반드시 실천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그 복종해야 할 그 대상이 어느 한쪽만이 아닌, 오늘 본문 첫 구절에서 누구가 복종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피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이기 때문에, 아내이기 때문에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피차가 남편과 아내가 서로 서로가 모두가 쌍방이 서로 서로에게 복종해야 될 그런 영적인 의무가 동등하게 주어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어느 한쪽 사람은 더 많은 것을 복종하고 한쪽 편의 사람은 덜 이제 복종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동등하게 남편과 아내가 동등하게 그리스도를 경외함 속에서 서로 서로에게 복종할 것을 사도 바울은 첫 구절 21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그것이 대전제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가정생활의 대전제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피차 복종하라. 바로 이 말씀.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 잠깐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말씀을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갈라디아서 3장 28절 보기 전에 먼저 창세기 2장 21절에서부터 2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창세기 2장 21절에서부터 24절에서 아담과 하와가 나오죠. 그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지음을 받았는가, 어떤 서로 간의 그 조건으로 이제 지음을 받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창세기 2장 21절에서부터 24절 말씀. 창세기 2장 21절에서부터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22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오시니, 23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동등하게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자, 이것이 바로 동등하게 아담과 하와가 동등하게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근데 아담과 하와가 동등하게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창조가 되어졌죠. 피조가 되어졌죠. 자, 그런데 그 하와가, 자, 우리 창세기 3장 16절의 말씀, 죄의 결과로 어떤 결과를 그가 맞이했는가 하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 16절 말씀. 창세기 3장 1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자, 아담과 하와가 동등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지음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선악과 나무, 자, 그들의 불순종한 죄로 말미암아서 이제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라. 자, 이렇게 죄의 결과로서 이제 다스림을 받게 되어지는 그런 상태로 놓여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먼저는 아담과 하와가 동등하게 하나님의 지음을 받았어요. 그러나 죄의 결과로서 여자는 남자에게 종속되어진 다스림을 받게 되어진 그런 상태가 되어졌죠. 자, 그런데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자, 처음에 아담과 하와는 동등한 피조물로서 하나님께로부터 지음을 받았어요. 그러나 죄의 결과로 여자가 남자의 그 아담에게 종속이 되어졌어요. 자, 남편이 아내를 다스리는, 자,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런 남자의 다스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이 끝이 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와 여자의 차별이 끝이 났다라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의 그 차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 갈라디아서 3장 28절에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라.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 동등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차별이 해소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다시 본문의 말씀을 다시 돌아와 봐서 에베소서 5장 21절과 22절 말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동등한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하게 남자나 여자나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요. 그러므로 피차 동등하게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복종하고 서로를 사랑하는 그러한 가정 부부 생활, 가정의 그리스도의 가정 생활 원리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우리 계속해서 다음 주부터는 23절부터 그 이하의 말씀을 보고, 오늘 우리가 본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의 절대적인 가장 큰 대전제, 대원칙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라는 거예요. 이제 이 23절 이하에서부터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대하고 아내가 남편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저녁 시간엔 21절과 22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보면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그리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대전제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남편과 아내가 복종하는, 자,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 안에서 동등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동등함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아끼며 복종하는 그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의 중요한 중요한 아주 대전제가 되어지는 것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